지라도. 여기서 대성리가 가까운가 봐. 응? 국도 육 호선이야. 하양.
들어가 자리?
어, 쭉 들어가야지. 국수역까지 가야 돼. 지라도 이렇게 봐놔야 이제 가을에 또 가을에는 이 차 안 끌고 다녀야 되니까 걸어야지. 가을에 안 걸으면 못 걸어, 겨울에. 국수역을 보러 가요. 너무 좋다. 이도 어, 나 여기 마음에 든다. 가평 쪽보다 백 배는 낫네. 이야, 이거 봐봐. 내가 좋아하는 빌라도 많아. 난 빌라가 좋아, 아파트보다. 야, 이 시골 동네 너무 좋아. 야, 저기 뭐 또 산꼭대기에 또 별장들 짓고 계시구만, 저 돈 있는 양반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아, 싫다.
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싫어. 이런 빌라가 좋아. 서민들의 빌라. 국수역. We are we arrived at 국수 subway station.